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19 미스코리아미 신혜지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정말 백설공주의 사과처럼 여러분들의 피부를 환하게 밝혀드릴 지슬리의 영양폭탄 팩입니다. 지금 모양만 보셔도 굉장히 뭔가 동그랗고 사랑스럽게 생겨 있는데요. 무려 20가지의 식물성 추출물이 쏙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피부에 영양을 폭탄으로 빡 줄 팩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돌려서 한번 오픈을 해보면요. 에센스 타입의 wash off 팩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오픈을 해서 그대로 손등에 얹어볼게요. 이렇게 텍스처를 떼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로 손등에 쫙 발라주실 수가 있는데, 손등에 발랐을 때 이렇게 롤링이 되면서 피부에 자극 없는 부드러운 마사지 팩으로 도포가 됩니다. 이 상태로 롤링 해주시면서 계속해서 마사지 해주셔도 좋고요. 여기서 그대로 방치를 20-30분 하셨다가 가볍게 미온수로 세안해주시면 영양 듬뿍 팩을 하실 수가 있답니다. 보게 되시면요, 이 장시간 사용해도 피부에 자극이 없게 고급 또 알러젠이라는 향을 사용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맡으셨을 때도 인위적이지 않은 좋은 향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팩을 하고 내용물을 얼굴에 얹어주시고요. 사용 방법은 20분에서 30분 정도 후에 미온수로 가볍게 씻어주시면 됩니다. 사용하시고 닫아주실 때는 바로 이렇게 다시 동그랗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름이요, 지슬리의 영양 폭탄 팩이잖아요. 그래서 백설공주의 사과 모양도 닮았지만 그 폭탄의 범 모양도 닮았기 때문에 피부에 뻥 폭탄을 터트림으로써 피부를 진정시켜주고 영양까지 꽉 채워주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지슬리의 영양폭탄 팩이었습니다.